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새벽 말씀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당부합니다. 본문 팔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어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죄로 인해 거룩한 모습을 완전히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어둠이 아닌 빛의 자녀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거듭난 빛의 자녀로 세워진 우리는 그 이름에 걸맞는 거룩한 삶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먼저 어둠과 같이 타락하고 더러워진 이전의 모습을 상기시키면서 그와 같은 모습에서 떠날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거룩한 삶을 위해 하나님을 본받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몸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 삼 절에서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경고합니다. 음란하고 더러우며 욕심으로 가득 찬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언제나 정결한 행실과 온전한 걸음으로 성령의 전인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세워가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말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본문 사 절에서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라고 당부한 것처럼 우리의 입은 더럽고 저속한 말을 하는 시끄러운 소음이 아니라 감사함의 고백이 넘쳐남으로 모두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소리를 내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거룩한 삶을 위해 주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생각해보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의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실 일을 위해 생각하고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빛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 일은 선하고 의롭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며 이 같은 일들을 통해 어둠 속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잘못된 것임을 드러내고 알려야 합니다. 악행은 아무리 은폐하려 해도 결국 밝은 빛 아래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밝은 빛 아래 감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리의 빛, 거룩의 빛이 한번 비춰지면 모든 추악하고 더러운 것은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세상을 비추는 거룩한 빛이 되어 세상의 어두움을 정결하고 청결한 모습으로 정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구별된 삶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사명을 주시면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주님을 본받아 거룩하게 살기 위해 힘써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이 일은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거룩한 삶의 사명을 완수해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